Oh yeah. 오케이, 잘 버텼다. 아, 근데 그거보다 그냥 아, 벌써부터 미드가 맞을 생각에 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 외상 안 들고 차라리 그냥 결의로 버틸 걸 그랬나?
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카서스 서폿이야. 근데 이게 일 렙 카서스는 서폿이건 정글이건 강력하기 때문에 이거 일 렙 싸움 우리가 유리하지는 않거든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시-, 플래시 쓴 나를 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그러면은 삼 분 때 티하면 나오겠는데 이번 판? 카서스한테 뺏기지 말라고. 네, 그래도 내가 애니비아한테 평타딜 교환을 질, 질 생각은 없는데. 안돼, 스펠이 없어서. 아, 진다 진다 진다. 어, 저마 아니지 너. 왜 많이 화났어? 많이 화났어? 많이 화났어? 왜 이렇게 많이 화났어? 왜 이렇게 많이 화났어? 죽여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없애버려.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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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하기라고? 에반데. 개반데. 아, 에바야. 아야, 이렇게 시작했는데 다시 하기라고? 야, 이거 이, 이거 다시 하기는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서스 왔다. 바이도 왔다. 다시 하기 아니네. 아씨, 신경 쓰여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는데 우리 팀 double kill bottom 왜, 왜 바이 여기 알고도 당해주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번 판은 그래도 애니비아가 지금 많이 말려서 그나마 라인전을 좀 덜 맞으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글 따고, 어, 따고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top은 쉔이 레넥톤 상대로 나쁘지 않은 상성이라 그렇게 걱정은 안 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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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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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우, 따뜻해. 애니비한테 맞는 게 이렇게 좋아. 이거 막타 천천히 치면 포탑 골드 하나 탈 것 같은데? 어차피 애니비한테 맞아야 되는 거 포탑 골드라도 하나 안 주면 게이드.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이거는 라인 클리어 개해봐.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로 만들어놨어? 라인 가지 말라고 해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일단은 티아멧이랑 기동신, 외상으로 기동신까지 살게요. 결국에 로밍을 다녀야 이 게임은 희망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나마 잘 풀리고 있는 top이랑 bottom도 괜찮아졌네. 블루를 안 먹고 왔네? 바이가 먹은 건가? 지금 바이한테 채팅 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블루를 왜 네가 처먹냐. 아, 파이크 압박하면 게임 이기는데 너 때문에 망했다. mid, mid 지지 오픈. 어디 갔냐? 오케이. 뭐야, 무슨 텔이야? 어? 엥? 엥? 그 핑와를 그렇게 먹고 싶었다고? 오우 쉣. 아, 이러면은 내가 top에서 다시 미드까지 뛰어야 되잖아. 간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오, 그 판단 아주 좋아. 대포 경험치라도 싹 먹고. Hi? Hi? 나 mid 씨에스 좀 먹으면 안 될까? 역시 근데 기발이 안정적인 게 차원이 다르게 좋아요. 네, 내가 안 끄는 거 되게 잘하거든. 내가 같이 맞아줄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애니비아 노플이죠? 요것도 천천히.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우리 신짜오 minion leash 되게 깔끔하게 잘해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지도 않고 되게 착한 친구야.
야, 뭐, 너 왜 글로 갔니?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이거 벽 칠 수도 있겠다. 벽 치고 궁 키고. 이거 끌었죠? 스턴 먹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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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세다. 컷. 어, 뭐야. 이렇게 빨리 올 줄 알았으면 내가 천천히 들어가면 되지. 아, 초시계! 아, 초시계 광클 했는데 내 손톱만 나갈 것 같네. 와, 이거 <laughs> 티아멧에 가엔 사버리면 진짜 개 노답이긴 한데. 내가 이렇게 초시계 같이 써버리면 위험한 템을 옮길 때는 초시계를 클릭해서 옮기는 게 아니라 요우무를 다른 옮길 템을 클릭해서 옮기는 게 좋아요. 나 금방 가. 삼 초면 도착해. 걱정하지 마. 일로 갈까? 일로 갈까? 이 뒷도발 되나? 안 되나? 아, 더블유. 아, 우예. 오케이. 잘 버텼다. 궁 끊어주고. 오케이. 쫓아가면서 천천히 따주면 되죠. 아! 내 트리플 킬을! 전야, 점멸 썼으니까 뭐. 아, 근데도 서폿이 킬 먹는 거보다는 내가 먹는 게 나은 것 같긴 한데. 이거 뭐냐? 이 방금 원거리 세 마리가 내가 먹은 것 같지가 않은데? 미드 마, 아, bottom 막아줘. Bottom 막아달라니까? Bottom 가자고. 이게 벨코즈 삼백육십만 점의 뚝심인가? 지금 절대 양보 안 하네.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이거 자야 때문에 근데 좀 애매한데. 자야 갔구나. 야, 자야가 너 버리고 갔구나. 도발. <laughs> 아니, 분명 여기에 자야가 있었는데 제가 더블유 쓴 게 느낌표가 자야 때문에 떴었거든요? 근데 그냥 자야가 <laughs> 혼자 살겠다고 버리고 가버렸네. 어, 저는 라인 썼을 때는 요음 먼저 가는 거 좋아해요. 간다. 싸워 싸워 싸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저거 한 대만. 아, 저거 한 대만. 아, 저거 한 대만. 그렇지.
아! 초시계 누른다는 게 신짜오에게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달려나갔는데 이거는 의리를 지킬 게 아니라 버리는 게 답이었네. 카서스 노플. 플래시 빠진 애들은 다 기억을 해줘야 다음에 궁 쓸 때 편하니까. 이제 애니비아 플래시는 돌았을 거고 카서스는 노플, 자야플은 모르겠고. 아니 너 mid 씨에스 좀 그만 먹어 너. 막타만 치는 척하면서 다 먹는다니까 왜? 와 또 또 또 또 또 이거 견제하는 척하면서 또 씨에스 다 먹는 거 봐. 이게 벨코즈 삼백육십만 점인가? 애니비아 노플. 폰으로도 클립, 아 폰으로 클립 따는 법 잘 모르겠어. 아 잘못했다. 카서스의 기동력을 너, 내가 너무 높게 평가해줬어. 근데 상대가 오 nice triple kill. 이런, 아니 하이 카서스 Q 좀 같이 맞아줘야지. 살짝 아쉽네. 이거 pentakill 안 되나? 아 잠만 나 나 음 quadra 아니야. 잠만 밀지 말아봐. 이러고 밀어야지. <laughs> 안 됐나 그러면? 궁 다섯 명 다 처형했네요 그래도 일단. 와 쉔 멋있다. 서포 카서스인데 일 렙 궁을 막아버리네 궁으로. 고마워. 요런 게 클립감이지. 아 근데 다섯 명 다 처형하긴 했는데 좀 아쉽다. 비공식 pentakill인가? 애니비아 그래도 팔 대 싼 거 보니까 마음이 편안하네요. 파이크로 애니비아 라인전 하는 게 엄청 고통이었는데 여기로 한 명이 올 텐데. 바이? 하이. 네, 바이가 궁 쓰죠? 와 근데 이거 스턴 안 맞는 건 좀 너무하다. 우리 궁을, 궁을 맞추고 내 뒤로 가네? 이거 조금 양아치인데? 미드를 가라. 야 이거 쉔 유저들 특 자기 라인 무조건 밀고 감. 야 너 쉔 세다. 나이스 플래츠. 이런 식으로 끄트머리에 써주면은 플래시를 써도 이렇게 맞아요. 아 무슨 Q가 벽 airborne에 끊겼어. 괜히 진행 방향 끄트머리에 맞추라는 게 아니긴 한데 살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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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거 가다가 속박 맞으려나? 안 맞지롱. 근데 기발 파이크 진짜 파이크 특징이 일단 공격력이 높은 거라 기민한 발놀림 체력 회복량이 엄청 높아. 그래서 좋아. 지지. 빰빰빰빰빰빰빰빰.